항상 지쳐있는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오늘은 화술 상담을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한 박자 느리죠? 네, 오늘 <laughs> 화술 상담을 위해서 처음으로 모신 게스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술 강좌 강의를 맡고 있는 생각하는 즐거움 지채널 엘비씨 소장 임철웅입니다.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제 이름은 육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 이제 화술 강좌에서도 뵙고 저희가 또 오프라인에서도 저희가 요청을 좀 드렸어요. 이런 분야, 상담이나 이런 분야에서도 상당히 좀 능력을 발휘하고 계시고, 실은 저희 이제 엘비씨의 대표 브랜드 중에 하나인 엑스파일을 또 애청하고 계셔서 저희가 좀 같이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 엘비씨 방송에 한번 나오고 싶다 그랬고, 마침 또 사연이 맞는 사연이 있어서 제가 모셨습니다. 오늘 사연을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전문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리면, 항상 지쳐있는 남자친구에 대한 사연이 왔어요. 항상 지쳐있어서, 그러니까 이 친구가 평일엔 항상 일을 하고 주말엔 쉬는데, 주말만 보긴 하는데 주말에 평일에 일한 것 때문에 못 쉬어서 지쳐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앉아서 하는 소리가 아 피곤해, 아 이런, 이런 상태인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 사연의 여주인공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화를 내는 건 또 미안하고 해서 가만히 있는데 내가 어떻게 보면 너무 좀 외로운 것 같고 좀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얘기를 그 사연을 안 읽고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실은 굉장히 많은 연인들이 겪는 문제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굉장히 많은 연인들이 겪고 굉장히 많은 연애를 해보셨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이게 또 굉장히 어려운 노력을 거쳐서 제가 모셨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제, 제 진실이 좀 전달됐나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laughs> 어때요? 이런 경험이 좀 있으신가요?
네, 저 있죠. 음, 있어요.
음,
너무, <laughs>
<laughs> 음, 그렇죠. 있죠.
네, 있죠.
있겠죠. 그, 우리가 수많은 로또를 진짜 수, 수만 장을 사면 그 중에 하나 일 등이겠지.
네,
소매, 소매를
<laughs>
그럼요.
걷었어. 갑자기 소매를 막 걷었어.
아, 소매 받으셨네요. 그러니까. 아, 지금 뭐 블링블링한 거 자랑하시는 거예요? 나, 어, 나 금, 금색이다.
네, 네, 좀 있는 여자다.
아, 골드다, 나. <laughs> 지금, 네.
네, 골드 좀 블링 블링 좀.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네네네.
아, 말, 말하면 되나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막았나요, 말을? 아, 네네. 아, 지금, 아, 그러니까, 제가 뭐 할 말은 별건 아니고요.
아니요, 먼저 말씀하세요. 네.
뭐 수많은 연애를 해봤으니까 그 중에 하나쯤은 있었겠지. 그런 경험이 없었겠어. 뭐 그러니까 뭐 그런 정도 말을 하려고 했던 거고요.
네.
제가 딱히 뭐 매장시키려는 뭐 그런 욕심은 없습니다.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니고요. 그냥 우리 익숙해지고자 이렇게 좀, 네, 편안한 씨라고 하는 거죠.
음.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네.
네, 그쵸.
오해는 한 명은 한 것 같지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이런 경우에 보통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친구가 만약에 어, 옆에서 너무 막, 아 힘들어 막 이러고 있으면은 솔직히 화가 이제 부글부글 끓잖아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안 끓을 수가 없죠.
음, 음, 음.
하지만 처음에 좀 참다가 네, 조금씩 힌트를 주죠.
음,
아, 뭐가 그렇게 힘드냐 이렇게라기보다는 그래서 어, 뭐, 아우, 뭐 힘들게 뭐 전날 술을 먹었냐, <laughs> 어, 뭘 그렇게 많이 마셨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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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글쪄줘도 사실은 이게 힌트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참 말의 내용보다 어투가 중요한데, 아, 어제 뭐 술 마셨어? 이런 것도 있고, 어제 뭐 술이라도 마셨어?
음,
그렇게 어, 술 마셨어.
음,
근데 여기서 괴리가 뭐냐면 남자가 느끼기에는 나에게 술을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가부를 물어보는구나. Yes.
음, 음.
이렇게 순서 들어가거든요. 여자는 그게 아니야. 술을 마셨나 안 마셨나 물어보는 게 아니라 술 마신 건 알겠는데 <laughs> 닥치고 나한테 집중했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근데 그 남자가 느끼기에는 어, 술을 마셨나 안 마셨나 물어본다.
음,
대답한다. 그럼 거기서 끝난 거야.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은 이게 피곤해하는 거를 남자는 인식하지 못하잖아요, 대체적으로.
어,
근데 지금 이제 진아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인식시켜 주려고 말을 한다.
음.
가 최근 연애의 경험인가요? 아니면 과거부터 쭉 그렇게 해왔었나요?
어, 최근 연애 경험인 것 같아요.
과거에는 폭력으로 대처했나요?
아, 맞아요.
<laughs> 어, 아, 그렇군요.
어, 네.
실은 이것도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성숙한 연애의 모습일 수도 있어.
음,
보통 상대가 지쳐 있으면 남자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여기서 조금 다른 사건이 일어나죠.
네.
그러니까 여자, 여성분들이 남자분들한테 이런 거에 대해서 기분 상하는 시점은 지쳐서 나한테 관심이 없을 때고, 남자가 짜증이 나는 시점은 지쳐서 해달라는 걸 안 해줄 때야.
음,
음, 나는 되게 하고 싶은데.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좀 트러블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또 어린 친구들은 못 알아들었다고 또 댓글 달릴 텐데. 그게 뭘 못하느냐는 거냐고요. 저번에 그것도 이런 거 막 댓글 달리거든요.
어, 저 스무 살인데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렇게 악플 모집하지 말아요. 그렇게 악플을 모으지 말란 말이야.
아, 네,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남자가 혹은 여자가 피곤하다고 했을 때 그게 우리 관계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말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이 사람한테 뭐 술을 마셨냐 이렇게 하는 거는, 아, 네가 그래서 지금 피곤해하는 모습을 나한테 굉장히 어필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시켜주려는 목적인 거죠.
음, 음. 네, 그쵸.
음,
아무래도 같이 있는데, 이제 뭐 평일에 일을 한다고 치면 주말에 데이트를 하잖아요, 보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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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데이트하려고 만났는데, 아우, 힘들다.
음,
어, 몸이 천근만근이다. 막 이러면은, 어, 화가 좀 나긴 하지만 좀 참아요, 일단은.
음, 음, 음.
그래도 알 필요는 있죠.
되게 얘기를 하면 할수록 지금 진아님이 보낸 사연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아유, 그런가요?
<laughs> 지금 굉장히, 굉장히 몰입해 계시는데요. <laughs> 이입해 계시는, 아, 그렇게.
네, 굉장히 몰입했어요. <laughs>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성분들도 많이 몰입해 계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만약 이게 누가 보낸 상담이냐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말이 다를 것 같긴 해요.
음,
여자분이 보냈다면, 그러니까 상-, 피곤한 남자분을 가지고 있는 여성분이 보냈다면 실은 이제 그 남자를 바꾸려는 마음이 오십, 그리고 자기가 넘어가 주려는 마음이 오십, 그게 오십 대 오십이라고 치면 실은 넘어가 주는 쪽으로 오십일 정도를 비중을 갖고 말해줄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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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상대를 바꾸려다 보면 상대 입장에서는 내가 피곤하다.
음,
근데 나는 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트를 나왔다라는 프레임이잖아요.
음. 그쵸.
그런데 거기서 나랑 데이트를 나와놓고 왜 피곤해해? 라고 하는 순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랑 데이트를 나왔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음,
하면서 이건 무조건 싸움으로 가는 각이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성분들에게는 그거를 좀 더 지켜보고 이해해주는 방향으로 하고, 그 대신에 이건 좀 비겁한 방법이지만 다른 거를 줄이는 거야.
음, 음,
네가 이렇게 피곤한 걸 알겠으니 조금 더 쉬렴.
어떤 거? 음,
음, 조금 더 쉬고 집에서 좀 쉬렴. 그래서 만나는 횟수를 피곤해 하니 널 위해서 줄이는 거야 라는 논리가 세워지는 거지. 어, 그렇게 하면서 여자가 내 시간을 가져버리는 거야.
아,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아, 내가 피곤해 하니까 여자가 안 만나주는구나라고 교육이 되는 거지. 그래서 만나고 싶으면 피곤하지 않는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서서히, 물론 시간은 들어.
아.
근데 예, 음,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 남자들은 단순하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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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쵸. 그 나쁜 의미의 단순한 게 아니라 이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만약에 여자분들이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남자분들은 상대방 쪽에서 좀 아우 신난다, 잘 됐다, 내 시간이 생겼어, 편하네 이렇게만 생각하지 않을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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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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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되게 크죠.
음.
그래서 여성분들도 빨리 소개팅을 나가셔야 돼요.
아, 아, 아주 좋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한 군데에 집중하는 그런 삶보다는 레버리지라고 해서 여러 가지 분야에 이렇게 투자도 해놓고, 농담입니다.
음, 맞아요. 음,
뭘 맞아요. <laughs> 농담, 이거 농담이고.
너무 진심 담았나요?
음. 그래서 이게 각자가 자기 시간을 가지십시오라고.
음,
왜냐면 이, 그래서 이 남성분이 정말로 피곤한 걸 수도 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왔다면 실은 휴식 시간을 줄 필요는 있어.
음,
근데 이 남성이 피곤해하는 거를 나에게 더 관심 가져줘라는 어필로 쓰고 있다면 알아서 바뀌겠죠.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거를 적절한, 그러니까 여성분이라면 이렇게 말해줄 거고, 남성분이라면 좀 다른 말을 해줘야겠죠.
음, 음,
어. 그게 그 말이 자기도 모르고 무심코 나올 거예요.
음,
자기도 모르게 무심코 나오면 실은 그 말이 상대를 불편하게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여자친구한테 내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나한테 신호를 줘라고 말을 해야 돼.
음,
너 그 말 또 했어?
음,
어, 너 그 말 또 했어? 이렇게 바로바로 계속해서 그런 부정적 암시를 계속 주면 그걸 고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말더듬는 거를 고치는 거랑 똑같은 효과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진짜 피곤해서 나오는 말을 보다 그냥 어느 순간 버릇이 돼버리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버릇이 되는 걸 고쳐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 피곤해서 한 말을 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벌금을 내게 하는 거야.
음, 아, 피곤해란 말이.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건, 이건 남자분이 만약 그것 때문에 여성분하고 트러블이 생긴다 했을 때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라는 거지.
아, 아, 괜찮네.
뭐 둘이서 뭐 천 원씩 해서 모여서 뭐 만 원 모이면 그거 갖고 뭐 엘비씨에 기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어,
근데 그러니까 이건 뭐 남성이나 여성이나 좀 다르게 좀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좀 그런 면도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여자들도 피곤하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여자들은 보통 대부분의 여성들은 아무리 피곤해도 데이트를 하러 나간다라고 하면은 좀 피곤한 거를 잊고도 이제 아, 그렇게 티를 안 내려고 하는 게 좀 더 크거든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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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이트를 나와서 피곤하다고 일찍 가버리면 그게 더 싫어.
일찍 안 가죠.
아, 그래요?
데이트한다 하고 나왔는데 어느 분이 일찍 들어가고 싶어 하겠어요.
음, 음. 일찍 안 가도 가자는데 안 가면 더 싫어.
어, 그렇구나.
<laughs> 어, 그렇죠. 그, 그래서 그럴 바엔 나오지 마. 그럴 바엔 나 차라리 집에서 나 컴퓨터로 놀게.
아,
<laughs> 그렇게 말해주고 싶네요. 어.
그렇구나.
어, 이게 이제 아마 이거에 공감하는 남자분들, 아, 오늘 거 십구 금 걸어야겠는데.
음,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어, 네, 네.
어, 그렇군요.
음, 아무튼 그래서 아, 그 부분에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남자분의 요청에 의해서 그렇게 자기가 시간을 희생하고 몸을 희생하고 나간다는 거죠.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몸이 지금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간다는 얘기죠.
네, 네.
음,
뭐, 피곤해서, 아, 나도 피, 너무 피곤해.
음, 음,
만나서 이제 계속 그러진 않죠. 아무리 피곤해도 좀 티를 안 내려고 하고.
음, 음,
그런데 상대방이 그러면 이제 일단 일차적으로 여자들은 좀 감정적인 사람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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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약간 남녀 간의 또 다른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남자는 조금 더 목적지향적이에요.
음,
그리고 여성은 조금 더 관계지향적이고, 거기에 또 남성은 세계를 보고 여성은 자기를 보거든요.
음, 음, 음,
자신을. 그러니까 자신과의 관계를 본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멀리서부터 얘기, 올게요, 얘기를.
음,
저는 그 여자친구랑 이제 산책을 할 때도 그냥 막무가내로 산책하는 것보다 어디 목적지를 정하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해요.
음.
어, 그래서 뭐 강남역에서 간다 그러면 뭐 교보문고를 간다.
아, 음, 음,
아니면 뭐 사탕 파는데 거기를 간다. 그래서 거기 가는 동안 이렇게 슬쩍슬쩍 놀긴 하지만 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여자친구는 그 가는 과정 자체, 나가서 도는 것 자체가 좋을 거예요. 나랑 돌아다니는 거.
그쵸.
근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그 시간들이 저는 약간 마음이 불편해요. 내가 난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건가?
어, 어떤 게요?
나는 지금 이걸 왜 하고 있는 건가?
아, 어디를 간다라는 걸 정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어 그게 어 그게 그러니까 그게 싫은 게 아니라 무언가 내가 목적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불안감이 있거든요.
음,
음 그게 약간 아마 이런 얘기, 그러니까 처음에 이 여자가 너무 좋아 봐 미치겠어.
불안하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런 생각 안 하다가도 이제 이게 생활이 되는 순간 나는 본래 그런 사람이란 말이야. 내가 목적 없이 산책, 그러니까 난 걷는 걸 좋아해.
음,
좋아하는 건 사실이지만 목적지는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를 한다라는, 최소한 다이어트를 한다.
음,
아니면 걸어서 뭐 만보를 채운다.
음,
목적지가 없더라도 난 그런 걸 꼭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여성분들은 이제 그것보다도 그냥 이 사람과 있는 것, 이 사람과 걷는 것.
그쵸.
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데이트를 하러 왔을 때 남자는 이 사람과 무언가를 한다 라는 것에서 이제 피곤한 거야.
음, 음,
내가 나는 일하고 피곤한 몸. 그런데 여성은 이 사람과 관계이기 때문에 이 사람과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피곤한 거랑 또 다른 문제인 거지.
음, 아, 그렇게 해서 되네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둘이 이제 좀 방향성이 다른 게 남자는 그 목적은 일단 이 여성과 데이트한다.
음, 음.
그게 목적이고 여성은 이 남성과 시간을 보낸다.
그쵸.
어, 약간 그치, 만나는 것 그 자체.
만난다.
그러니까 남성은 이 여성을 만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
네.
그러니까 무언가를 하는 것 자체는 지금 피곤한 일이거든. 음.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의 관점이 설명이 좀 잘 안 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음,
네, 좀, 저 뭔가 이해는 되는데, 확실하게 받아들여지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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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분명히 두 사람 간의 차이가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피곤해하는 이유와 여성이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위해서 나오는 것.
음, 음,
음. 그러니까 남성은 이 관계가 물론 그러니까 남자가 관계를 피, 불필요하게 생각한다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음,
근데 그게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네가 나와의 데이트를 나오는 건 우리의 행복이라는 목적, 그리고 우리가 네가 나옴으로써 예를 들어서 실은 남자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좋아.
음, 음.
오늘, 네가 오늘 나옴으로써 나의 애정도가 플러스 일 됐어. 이런 말이 <laughs> 별거 아닌 농담인데 은근히 그 사람한테 뭔가 그런 의식을 불러일으킬지도 몰라.
여자분이 남자분한테요?
어, 어, 어.
그건 좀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수치화된 거를 좋아해서 그런 건가요?
음, 음, 음. 수치화된 걸 좋아하고 그리고 내가 이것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뤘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자 아까 남자가 단순하다고 했지만 꼭 단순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이 상대에게 좀 보상을 줄 필요가 있는 거지.
음,
이 상대가 나 나와서 너의 그렇게 애를 썼다는 것을 보상.
음,
근데 반대로 여성분이 나왔을 때의 보상은 실은 나오는 것 자체가 여성분 스스로에게도 보상이거든요.
음,
어.
음.
근데 남자는 그 나왔을 때 보상을 줘야 돼.
아.
근데 그, 근데 이거는,
근데 저는 반대돼요.
아, 그래요?
여자들도 뭔가 만났을 때 얻어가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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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현찰이든.
그게 심적이든, 뭐, 그런 남자분,
보통 어떤 걸 달라고 하나요?
아, 뭐 보통 어떤 걸 달라고 하진 않지만, 아니죠.
알아서 주나요? 어, 어, 보통 일평균 얼마씩 버세요?
아유, 돌 맞겠어요.
아, 그래요? 연애할 만하네, 이 정도면. 그래서, 이래서 여러 사람과 함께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레버리지 전략이라고?
아유, 이상하게 마무리돼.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또, 그, 나중에 자막으로 달아줘.
음.
평균 얼마 정도인지. <laughs> 이 단가가 뽑, 단가가 나와야, 그래, 뭐 사업을 하니까.
아, 그쵸.
어, 그렇죠.
음, 그쵸.
음. 그 뭘 얻고 싶나요?
좀 심적인 뭔가 충만한 그런 걸 얻고 싶긴 하죠.
음, 음, 음,
좀 저는 그래요. 보통 다른 여자분들 쪽, 여자분들도 좀 비슷할 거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음, 좀 심리적인 게 더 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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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이 사람을 만나서 뭔가 부족한 마음이 들면은 조금 집에 돌아갈 때 좀 뭔가 우울까지는 아니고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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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충족하진 않죠, 뭔가 심적으로.
음,
이 사람이 나를 어, 좋아해서 이렇게 나를 오늘 만났다.
음,
이 사람도 행복했다.
음, 음, 음.
나도 행복했다. 좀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쵸. 어떻게 보면 그건 남녀가 다 그렇지만 실은 여성분이 좀 더 관계 지향적이다 보니 그런 걸 더 목적으로 하고, 남자는 실은 이건 정말 연애의 서툰, 연애 초기에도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한 리스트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과 그냥 단지 어디 뭐 벤치에 앉아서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 실은 서로가 기분 좋게 얘기했다면 충족되잖아요.
음,
막 방금 말씀하신.
네.
근데 남자는 오늘 정해놓은 스케줄을 하지 않으면 뭔가 충족되지 않는 거지.
네. 음, 아,
그래서 무리하게 상대를 이끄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이미 데이트에 온 것만으로 나는 이미 했다 이거야. 어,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남녀 둘 다 추구해야 될 바가 서로가 즐거운 데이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상대도 충만하고 나도 충만한 데이트를 하려면 서로 좀 조건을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늘 나랑 만났을 때 피곤해하는 말이 나를 상당히 뭐 불행하게 만든다기보다는 어, 그 말까지 좀 과하니까 어, 나를 좀 힘들게 만드니 이제 그 말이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은 데는 내가 너의 시간을 배려하겠다.
음, 음, 음,
근데 만약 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겠다.
음,
나는 너 항상 너랑 보고 싶으니 나한테 시간을 보내주겠다면 그런 말을 할 때마다 내가 이렇게 말을 해줄게.
음, 음,
조금씩 줄여가 보면 어떻겠냐.
음,
그래서 일단 그 말을 일단 입 밖으로 안 나오게 만들기 훈련을 시키면 사람의 마음, 말에 몸이 따라가거든요.
음,
한번 안 해버려서 계속 안 하면 변화가 올 것 같지 않을까.
음, 음,
뭐 그런 조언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좀 협상이 필요해요. 둘 사이에. 어, 횟수를 줄일 테니 나왔을 땐 제대로 해라지.
음.
<laughs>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단은 먼저 이거를 제대로 진지하게 얘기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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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말이 나한테 힘드니 그 말을 줄이고자 한번 노력해보자.
음, 음, 음,
그 대신에 나도 너의 시간을 조금 더 보장해주겠다. 어. 그렇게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그럼 그런 것도 괜찮겠네요.
어떤,
뭐 일주일에 한 번을 만나되 이제 이 시간에는 너와 나와 만나는 시간이니까 절대적으로 <laughs> 이제 그런 말을 해선 안 되고 다른 날은 이제 주말이 이틀이라고 치면 토요일, 일요일이라고 치면 이제 뭐 토요일에 만나고 일요일은 각자의 시간을 갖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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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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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전에 제 여자친구가 그 아마존에서 그 원격으로 전기를 만드는 걸 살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디다가 붙여놓고 이렇게 지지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래서 몸이 이렇게 팍씩 거기에 그걸 살려고 하더라고.
어, <laughs> 그거 어디다 쓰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피곤하면 지지는 거지, 바로.
네.
<laughs> 바로 그냥 최고 강도로 지져버리는 거지. 예, 그런, 그런, 어, 네, 그런 것도 뭐 생각하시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음, 음,
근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정해진 시간으로 하는 것도 좋고, 만약 내가 그걸 못 지켰을 때, 이제 그 시간을 다른 데로 옮기거나, 이렇게 좀 융통성 있긴 하지만, 어, 서로 서로 좀 융통성 있게.
음, 음, 융통성 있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일곱 명 만나실 수 있겠네요.
음, 어, 그럼요. 좋죠.
<laughs> 네, 이제 포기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익숙해지셨네요, 금방. 네, 좋습니다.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요.
음.
어, 저는 돌 맞는 게 싫습니다. 네.
아, 네네. 어때요? 해보니까, 방송해보니까 어때요?
어, 재밌네요. 만약에 다음번에, 다음번에 또 하게 된다면, 어, 더 말을 좀 조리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준비 없이 이 정도 하신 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어. 네, 저도 뭐, 음. 여기 뭐 다들 박수치고 난리 났네요. 네. 좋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제가 즉흥적으로 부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응해주신 육진아님께 또 악플 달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길이에요. 여러분들 삶도 망쳐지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저희 엘비씨에서 진행하고 있는 오프라인 강좌, 다양한 강좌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